안녕하십니까, 히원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어 볼 거냐, 그건 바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요 슈프림 비니, 슈프림에 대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저는 일단 제가 스무 살에 패션에 처음으로 이렇게 크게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그렇게 관심을 가지게 해준 처음 브랜드가 슈프림이에요. 그때는 정말 박스로고 후드티 하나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렇게 빠져가지고 구입을 했던 건데, 근데 오늘 얘기 나눠볼 거는 슈프림의 의류가 아닌 슈프림의 액세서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슈프림 의류들은 굉장히 많이 매물행을 했었는데, 액세서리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오랫동안 쓰고 있어가지고 왜 쓰고 있고 그 매력이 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 애정 갖게 쓰고 있는 슈프림 제품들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요 슈프림. 그래서 첫 번째 제품은 요 크로켓 비니입니다. 일단 이거는 이십일 에프더블유 제품으로 나온 제품이고, 가격은 제가 십이만 구천 원에 구입을 했어요. 구입처는 현대 피어에서 구입을 했고, 크림에서는 십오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어에서 사는 게 좀 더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이 제품의 이름이 크로켓 비니인 게, 크로켓이라는 게 코바늘 뜨개질이래요. 그래서 이 제품이 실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굉장히 두꺼워가지고 전체적으로 비니를 썼을 때 이제 평상시에 얇은 비니가 아닌 되게 좀 어떻게 보면 그 털모자 있잖아요. 털모자 같은 느낌을 많이 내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어서 좀 더 포근하게 겨울에 따뜻한 느낌을 내면서 쓸 수 있는 그런 비니예요. 일반적인 캐주얼적인 비니랑은 조금 거리가 있는 비니여가지고 막 엄청나게 데일리로 활용할 제품은 아니긴 한데, 한번 착용했을 때 굉장히 임팩트 있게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저는 블랙 제품을 구입을 하고 사진삼아는 요 오렌지 컬러를 구입을 했는데, 이 제품이 블랙이면 딱 블랙 컬러의 실만 있는 게 아니고 블랙이랑 진한 그레이랑 연한 그레이랑 이렇게 세 가지 실이 섞여가지고 돼 있어가지고 너무 이쁘게 나온 제품 같아요. 겨울에 귀엽게 포인트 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이템도 모자 제품입니다. 제가 최근에 구입을 했던 캠프캡 제품이에요. 이 제품의 모델명은 waxed cotton 캠프캡이라는 제품이고, 이 제품도 이십일 에프더블유 제품이에요. 가격은 제가 십오만 원에 구입을 했는데 크림 기준으로 지금 십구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가격대가 있는 모자지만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어가지고 추천드리는 모자입니다. 일단은 컬러는 네이비로 구입을 했는데 이 네이비의 gray colorway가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colorway들이어가지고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옛날에는 캠프캡 챙이 일자로 나왔었는데 요즘에는 아예 처음부터 구부려져서 나오더라고요. 옛날에는 이렇게 항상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놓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챙도 구부려져서 나와서 좀 더 캐주얼하게 많은 분들이 쓰실 수 있는 그런 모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네이비에 네이비 박스 로고로 되어 있고, 또 특징이 여기 모자가 뒤에 조절하는 게 이렇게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모자 조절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되게 캠프캡, 이름도 캠프캡이어서 그런지 그냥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모자입니다. 하나 정도 있으면은 되게 편하게 멋을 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두 번째 아이템도 이 모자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짜자잔, 이 제품은 슈프림과 야시카가 콜라보를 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야시카의 엠에프 원 모델을 베이스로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 모델하고 기능적인 차이는 전혀 없고 슈프림에서 이 디자인만 한 그런 제품입니다. 굉장히 이쁘죠? 저는 슈프림 하면은 딱 레드 컬러가 떠오르지만 저는 슈프림의 블랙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시크하면서 멋있어서 와, 이거 진짜 예쁘죠? 그래가지고 이 제품도 블랙 컬러랑 레드 컬러가 나왔는데 저는 고민도 안 하고 블랙 컬러를 구입을 했어요. 이 제품은 이십일 에스에스 제품으로 나온 제품으로 가격은 제가 이십만 원에 구입을 했는데 지금 크림 기준에서 십칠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싸졌네. <laughs> 근데 이 제품을 산 이유는 뭐냐, 아직까지 카메라를 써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이게 일회용 카메라가 아닌 필름을 넣으면 이제 여러 번 쓸 수 있는 그런 카메라예요. 근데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말을 듣기도 하고, 저는 이거를 애초에 이렇게 스트랩을 달아서 목걸이처럼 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인테리어용으로 쓰려고 구입을 한 거라서 아직까지 카메라를 쓰진 않고는 있는데, 만약에 카메라로서 궁금하시다면은 야시카의 엠에프 원 모델이랑 아예 똑같이 나온 제품이니까 지금 네이버에서 삼만 육천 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 기본 엠에프 원 모델을 구입해 본 다음에 이제 괜찮다 싶으시면은 이 제품까지도 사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사실 그냥 찍는 거 그걸로 찍고 요걸로는 인테리어나 액세서리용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이쁘잖아요? 요 매트한 블랙의 슈프림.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뭐냐? 짠! 요것도 굉장히 조그만한 귀여운 제품이죠. 이 제품은 이십 에스에스 제품으로 나온 제품인데 코인 파우치예요. 그냥 작은 주머니인데 육만 원 정도의 매물가로 구한 것 같은데 지금 네이버 기준에서 배송비 포함해서 한 팔만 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 제품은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스트라이프 파우치인데 진짜로 그냥 안에 이렇게 동전을 넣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제 일본에서 생활을 할 때 동전이 많이 나오니까 그걸 위해서 구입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슈프림 택이 달려있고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똑딱이로 어딘가에 이렇게 가방이라든지 바지에 매달 수 있게 해주는 이렇게 스트랩이 이렇게 뒤에 있어요. 그래서 어디든 붙이고 다니기 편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컬러가 여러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저는 블랙 슈프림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블랙으로 구입을 했지만 아직까지 일본을 가지 못하고 있어서 별로 많이 쓰고 있지는 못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마지막으로는 무엇이냐? 슈프림의 백팩 제품들입니다. 저는 슈프림 백팩을 되게 좋아했어요. 지금도 많이 좋아하긴 하는데 옛날에는 정말 좋아해가지고 이 제품 말고도 이제 검은 색깔 백팩들을 굉장히 많이 메고 다녔는데, 백팩을 또 추천하는 이유는 아, 다른 슈프림 의류들은 진짜 처분한 게 많은데 백팩은 굳이 처분 안 해도 되게 쓸모가 많더라고요. 되게 편하기도 하고 튼튼하기도 하고 수납도 되면서 포인트가 되는 그런 아이템이어가지고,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제가 십구 년도 에프더블유 시즌에 이제 오사카에 직접 가서 구매를 했던 요 컬러의 백팩이 되게 항상 블랙 컬러만 구매를 하다가 이렇게 컬러감 있는 백팩을 처음으로 구매해 봤는데, 슈프림은 컬러감이 나랑 어울린다고 생각만 하면은 컬러감 있는 백팩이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냥 블랙 컬러는 너무 사람들이 많이 쓰기도 하지만 이런 이제 컬러감 있는 제품들은 되게 유니크하게 멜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도 제가 정말로 좋아해가지고 많이 낡긴 했는데 이렇게 백팩 제품까지 제가 정말 추천드린다는 거. 이런 제품들은 지금은 여행을 못 가니까 좀 그렇지만 직접 여행 갔을 때 백팩 제품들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직접 구매하면은 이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도 있으니까 가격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컬러감 있는 백팩류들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슈프림 액세서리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큰 브랜드이다 보니까 여러 분야의 브랜드들이랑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그런 게 있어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의 또 브랜드랑 협업을 하면은 또 사는 재미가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의류가 아닌 액세서리류들을 소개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